고전시가의 모든 것, 오늘은 고려가요 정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려가요는 원래 작자가 미상이죠? 근데 이 작품은 작자가 있습니다. 여기 정서라고 돼 있죠. 네. 이분은 고려시대 이제 인종이라고 왕이 있었는데 그 인종의 동서. 그러니까 여러분, 동서면은 아빠하고 이모부하고 관계예요. 어, 그래서 그 인종과 동서 관계였는데 인종이 이제 물러나고 어, 의종이 이제 아들 의종이 왕이 됩니다. 근데 그 의종이 되게 에, 정치를 갖다 소홀히 하고 맨날 이렇게 뭐 주색잡기 이런 거에 관심이 있던 왕이에요. 그래서 신하들이 이제 충신들이 여러 가지 조언을 많이 했을 텐데 에, 듣진 않았겠지, 그지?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왕이 그렇게 하는 거를 사실은 좀 어, 충신들은 직언을 하고 이랬을 텐데 역사 기록을 보면은 정서는 그쪽에 있진 않았던 것 같아. 그런 충신 계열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제 충신들이 왕한테 뭐 조언을 하고 이러다 보면 그 반대쪽에 있는 신하들, 그러니까 그 왕의 어떤 그 그런 어, 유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방조하고 어, 놔두던 그런 신하들에 대해서 공격을 할 거 아닙니까? 뭐 그러다 보니까 어찌어찌 해서 이제 에, 정서가 탄핵을 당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의종이 유배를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 유배를 보내냐면 천백오십일 년에 유배를 보내게 돼요. 그래서 천백칠십 년까지 유배 생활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길죠, 여러분. 그죠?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산 게 십구 년이 안 될 텐데, 만 십구 년이 안 될 텐데, 에, 만 십구 년 동안을 갖다가 이제 유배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천백칠십 년에 왜 풀려났느냐? 뭐 왕이 풀어준 건 아니고 의종이 왕위에서 밀려나게 돼요. 그때 이제 뭐가 일어나게 되냐면 무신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무신의 난이. 그래서 정중부를 비롯한 이제 일종의 군인들이 문신한테 계속 여러분 알죠? 어, 무시를 당하고 그러다가 이제 무신의 난이 일어나게 되는데 의종이 왕위에서 폐하게 되고 내려오게 되고 그때 이제 정서가 풀려나게 되는 뭐 그런 얘기입니다. 이 작품만 보면은 정서가 굉장히 뭔가 충신처럼 느껴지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대신에 이제 이거는 여러분 어떤 문학사적인 가치가 있느냐. 아까 이게 유배 생활을 했다고 했는데 이 작품이 바로 유배문학, 그죠? 네. 유배지에 가가지고 임금을 그리워하는 유배문학의 원류에 해당하는 작품이고, 이 작품이 나중에 정철의 사미인곡과 그 다음에 송미인곡에 영향을 줍니다. 그죠? 같은 유배문학 계열이니까. 얘는 고려가요고 정철의 사미인곡, 송미인곡은 가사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영향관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짧아요, 여러분. 이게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기 보면은 향가계 여요라고 돼 있죠, 여러분. 그죠? 향가계 여요는 향가계 고려가요란 얘기야. 그러니까 향가계라는 거는 향가의 특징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향가는 사구체 향가, 팔구체 향가, 십구체 향가가 있는데 여기 이게 지금 몇 줄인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한 줄입니다. 그래서 십구체 향가의 어떤 영향을 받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표기가 조금 어려운 게 있는데 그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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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감안하면서 우리가 한번 공부해 봅시다. 자, 시작합니다. 내 님을 그리워 그리사와 내 님을 그리사와 운이다니 산접동새난 이스타요이다. 아니시며 거칠으신다 라으 잔월효성이 아라시리이다. 요 아래하는 여러분 아로 읽는 거죠? 여기 그 세모로 돼 있는 거 요거는 여러분 시옷으로 읽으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즉 정서가 님을 그리워하며 울며 지내더니 산에서 우는 접동새와 나는 처지가 이스타요이다가 뭐냐면은 비슷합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님을 그리워하면서 울며 지내는데 어디서? 유배지에서 산에서 우는 접동새하고 나하고 비슷하다는 거니까 여기 여기 접동새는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 있죠. 어, 요거는 뭐가 돼 있다? 여러분? 사물이 나왔는데 화자와 감정이 같다? 그러면 감정이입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감정이입이 정말 중요합니다. 전과정에서는. 그래서 산접동새난 이스타요이다. 그 다음에 이제 아니시며 거치신다라. 어쨌든 유배를 왔다는 건 뭔가 잘못을 저질렀다는 건데, 근데 그게 아, 다른 사람들의 모함이다 이거죠. 이 사람이 주장하는 거는. 그래서 내가 역모에 가담했다는 나에 대한 그, 어? 혐의, 참소. 이 참소는 이제 다른 사람을 갖다가 이제 그죠? 네. 에, 그야말로 좀 속된 말로 하면은 씹는 거죠. 네, 비난하는 건데, 역모에 가담했다는 나에 대한 참소가 아니시며 옳지 않으며 거짓이라는 것을 아우 잔월효성이 아라시리다 그랬어. 그죠? 지는 달과 새벽별은 알 것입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가끔 시험에 이 잔월효성하고 기능이 비슷한 거를 묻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잔월효성은 뭐예요, 여러분? 네, 진실을 알고 있는 존재라고 봐야 되겠죠. 얘네들은 내가 결백한 걸 알 거다. 그랬으니까 결국은 진실을 알고 있다. 이제 이런 의미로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잔월효성은 뭐라고? 진실을 알고 있는 존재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보겠습니다. 넋이라도 님은 한데 녀져라 아으. 여기 선생님이 이렇게 떨어뜨려 놨는데 이게 사실은 여러분 다 붙어 있어요. 이거 그냥 열한 줄 이게 쪼르륵 붙어 있습니다. 원래 띄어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네. 자, 넋이라도 님은 한데 뉘어져라. 이거는 뭐냐면 넋이라도 님과 함께 살아가고 싶어라 그런 얘기죠. 그죠? 님을, 님을 모시면서 함께 살고 싶어라. 그러면서 내가 벽이다라는, 벽이더시니까 이제 기본형이 벽이다인데 우기다란 뜻이거든요. 어, 내가 잘못이 있다고, 즉 허물이 있다고 우기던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과도 허물도 천만 없소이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나는 과, 지금 지나친 것도 잘못도 허물도 천만 없다는 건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결백을 여러분 어떻게 주장한다? 이게 포인트인데 결백을 직설적으로, 그죠? 네, 직설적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돌려 말하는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자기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설적이라는 말은 직접적 이렇게도, 그죠? 네, 쓸 수 있죠. 그래서 결백을 직설적으로 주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마린마리신데는 뭐야? 뭇사람들의 참소입니다. 즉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서 살아뿐디어 슬프구나. 아으 그러면서 님이 나를 하만 잊으시니까? 님이 나를 벌써 잊으셨습니까? 아소니마 마소서 님이시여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도람 들으셔 괴우셔셔. 괴우셔셔는 기본형이 괴다거든. 괴다가 사랑하다야. 그래서 도람 들으셔 괴우셔셔 돌이켜 들으시어 내 사연을 들으시고 괴우셔셔 사랑해 주세요. 즉 나를 갖다가 풀어주세요. 이런 어떤 의도로 얘기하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결국 이 정과정이라는 작품은 정서가 유배 생활을 하면서 지난 날을 이제 돌이켜 보겠죠. 그러면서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억울합니다. 이런 얘기를 네, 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다. 그러면서 님에 대한 그리움도 담아내고 있고 여기서 표현 방식으로 중요한 게 감정이입이 쓰였다는 거 되게 중요하다. 오케이. 그리고 결백을 직설적으로 주장한다는 게 포인트다. 여기 이제 여러분 정과정의 창작 배경 이런 거 있으니까 여러분 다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그럼 정리할게요. 유일하게 작자가 알려진 고려가요다. 오케이. 고려 의종 때 정서가 지은 작품입니다. 의종은 아주 좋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귀향지에서 쓴 작품이고요. 귀향이 여러분 유배입니다. 여러분 귀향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귀향은 돌아가는 거죠. 그죠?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뜻이고 귀양은 유배 생활입니다. 유배. 알겠습니까? 화자는 유배된 신하고 시적 대상은 임금이다. 그 다음에 충신 연주지사의 원류다. 충신이 임금을 그리워하며 지은 그런 작품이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도이장, 도이장가 두 명의 그죠? 장군을 생각한다는 뜻인데 이게 도이장가와 함께 신라향가의 맥을 잇고 있고요. 곡조의 이름을 따서 삼진작이라고도 한다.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오 번 이렇게 부르는 거나 마찬가지죠. 어, 베토벤 피아노 협주곡 오 번이 원래 황제라는 작품이거든요. 네, 그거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한다.
자, 곡조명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 자, 전체 표현. 시의 형식이 십구치 향가와 비슷합니다. 열한 줄이죠, 얘는. 그 다음에 삼 단 구성으로 시상이 전개된다. 기, 서, 결. 그 다음에 향각의 고려소교. 고려소교라고도 하고 고려가요라고도 하고 여요라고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연물에 의탁하여 서정적자의 정서를 표출했다. 바로 그 자연물이 뭐야? 접동새. 오케이? 그 다음에 자신의 결백을 직설적으로 주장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향각의 고려가요니까 향가에서 고려가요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작품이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이 후렴구가 없네요. 그래서 후렴구가 없는 것이 다른 고려가요와의 차이점이다. 자, 그 다음 잔월효성은 화자의 결백을 알고 있는 존재, 즉 진실을 알고 있는 존재다. 그 다음에 니마 도람드르샤 겨우쇼쇼에는 님에게 다시 사랑해줄 것을 하소연하고 있다. 자, 표현 접동새는 감정이입이 쓰였고요. 과도 허물도 천만 없소이다 해서 자신의 결백을 직설적으로 주장한다. 그 다음에 아소니마가 이제 여기서 표현상으로 십구치 향가의 종장 낙고, 여러분 제막매가 이런 거 설명 보시면요, 거기 아홉 번째 줄에 반드시 뭐가 오게 돼 있어? 감탄사가 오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향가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소니마, 그래서 십구치 향가의 종장 낙고에 있는 감탄사처럼 이렇게 감탄사가 쓰였다는 것이 특징이다. 알겠습니까? 자, 정과정은 이제 가끔 시험에 나오는 건데 되게 중요한 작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사미인곡하고 속미인곡 뭐 이런 문제를 낼 때 여기다가 네, 보기, 보기로 이제 정과정을 낼 수도 있고, 거꾸로 정과정을 내면서 사미인곡, 속미인곡을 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작품입니다. 자, 여러분 이 작품이 여러분들이 될 때까지, 그죠? 여러분들 거가 될 때까지 반복 학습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